이거 누가 준다는 거야? 그거 갖다 놓게.
<laughs> 양계 개별 포장 또 하신 거예요? 초코 커피. 근데 초코 맛이 더 많이 나요.
괜찮아?
네? 아, 커피 여, 여기서 여기서 찍어야 돼요.
아니, 너 아, 여기 앉아서 가는데 이러고 나가고
네. 아침인데요, 뭐.
춘이야, 잘 봤어. 잘 봤어. 내가 저기 뭐 충북도청 직원하고 청주시 직원한테도 보여줬어.
<laughs> 홍보대사요. 춤추는 공무원 이고양.
춤추는 고양이 고양, 공무원이 고양.
<laughs> 소문내고 다니. 구독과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.
근데 근데 왜 춤만 췄어? 춤만 췄어. 메시지가 없잖아, 맨 끝에. 아니면 맨 끝난다, 맨 끝에 미근이가 딱 나와서 알엠 들어와 이렇게 하면 어때?
아, 저희 어제 그 얘기했어요. 여기 시청 앞에서 춤추시고 백댄서로 <laughs> 팀장님.
나는 춤이 되는데 미근이가 안 되지.
<laughs> 어, 팀장님 춤도 되세요?
<laughs>
안녕하세요.
탈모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머리가 잔머리가 되게 많이 생겼어요. 그래서 이게 지금 머리가 엄청 빠지거든요. 제가 아까 분명히 또 청소를, 머리를 말리고 한번 쫙 청소를 했는데도 머리가 막 그냥 빠져요. 음. 이거는 뭐 일시적인 거니까 산후 탈모는 나아지겠죠. 나 재밌어?
음, 재밌어. 아빠랑 노는 게 제일 재밌지.